아, 너무 추워. 어?
뭔데?
한국 정자가 있어.
어?
한국 정자. 이거 뭐야? 어? 통일정. 대박. 우와, 대박. 왜 이게 있지?
어? 이거 뭐야?
Here, welcome.
Wow, looks familiar. 와. 통일정자는 뭐라고 쓴 거야?
이 머리 있던 자리, 이 돌이 아까 두 줄짜리 창덕궁에 있는 거를 그대로 옮겼구나.
오.
야, 여기 되게 신기하다. 아예 몰랐어.
한국문화원에서 감동이다. 야, 이게 main sentence네. 한국 통일정자는 분단된 한반도의 평화 통일과 번영을 염원하는 한국인들의 의지를 통일된 독일 수도 베를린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약간 뭉클하네, 이거.
뭉클해. 우리가 유일한 분단 국가잖아.
아니, 뭉클하다. 완전 센터에 이렇게 딱 우리도 통일했으니 너희도 하길 바래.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뭉클해. 아, 따뜻하다.
난 진짜 아예 모르고 있었어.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나도 전혀 몰랐어.